저기 차박 잘하고 있네요. 참 대단하십니다. 텐트 펼치고 하는데, 오늘 이야기는 어, 내 전에 댕겼던 공장의 그 사장님 아들내미 서울대 의대 졸업해가지고 의사입니다. 이 사장님이 어떻게 아들을 서울대 의대 해가지고 의사로 만들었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이 사장님은 집에 이제 아파트인데 아파트에 한 장, 한 방을 완전 책장으로 만들어 놨어요. 사방에 책 테이블에다가 책장에다 수많은 책을 다 꽂아 놨어요. 그래가지고 어릴 때부터 책 읽는 것을 항상 버릇을 들여놨더라고요. 엄마 아빠도 같이 책을 봤겠죠. 그러니까 뭐 다른 거 뭐 텔레비전도 안 보고 뭐, 뭐 텔레비전 보는 프로그램은 딱 한 개, 동물의 왕국, 그거 딱 한 시간만 틀어주고 텔레비전 시청 금지, 같이 책 보자 이래가지고 책을 뭐 옛날부터 어렸을 때 동화책부터 읽었겠죠. 그러면서 점점 나이 들면서 이제 좀 고차원적인 책도 읽고 그랬겠죠. 이걸 생활을 하니까 공부하는 게 습관이 되죠. 그러니까 뭐 아버지 엄마의 훌륭한 유전자도 물려받았죠. 사장님이니까 자기 뭐 체력도 좋고 머리도 뛰어나고 손재주도 있고 다 잘합니다. 그러니까 유전자도 뛰어나고 거기다가 엄마 아빠의 그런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놓은 거죠. 그러니까 뭐 책 보는 게 일상이죠. 이, 이 아들내미는. 그러니까 뭐 서울대 의대 들어가가지고 지금 훌륭한 의사 선생님 됐고요. <laughs> 이 사장님이 이제 그때 오십 대 중반이었나? 그때 가지고 오십 대 초반이었나? <laughs> 야, 둘째 하, 아내한테 둘째 하나 더 놓자 이래가지고 늦둥이 하나 낳아가지고 더 재미나게 더 열심히 돈 벌고 또 돈도 잘 쓰고, 그 여전히 또 뭐 <laughs> 이제, 이제 첫째 아들은 이제 막내 동생 태어나니까 또 <laughs> 막내 동생 태어나도 귀엽다고 뭐 얼싸안고 뭐 좋아하고 뭐 또 이 둘째 동생도 뭐 의사로 만들려고 하겠죠. 요즘 뭐 의대 정원 이천 명 늘린다고 뭐 난리를 하는데, 이렇게 제가 의대, 서울대 의대 다니는 아들내미 사연을 이렇게 듣게 되었어요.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공부하는 사람들은 진짜 머리가 좋고 책 보는 습관이 항상 되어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들어가십시오.